22대 국회에서 재의결 전망 한번 해보고, 어제 이 채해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박정훈 대령 그리고 김계환 사령관 공수처 조사 받았는데 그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의결했을 때 어떻게 돼야 되는가, 그걸 표로 준비한 게 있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 국회의원 재적이 300명인데 뭐 이리저리 빠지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296명이죠?
5명. 95명.
295명인가요? 295명이기 때문에 재의결을 할 때 197표, 195표만 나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무튼 197표. 그러면 17표 야당이 이제 다 찬성했다고 보고 17표 이상이면 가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저런 이유로 다들 지금 뭐 외국도 못 나가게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 만약에 뭐 부결된다고 해도 곧바로 22대 국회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어떻습니까? 김종훈 원장님, 17표 또 이제 불참하면 모수가 더 줄어들긴 하는데 저 정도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바라는 것을 국회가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 민주당 국회의장 선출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당원들이 요구하는데 소위 국회의원 당선자들이 그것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을 때 국민들은 분노를 느끼고 정치적 효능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 체제를 부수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국민의힘에 있는 의원들이 소위 국회의원들은 양심에 따라서 자기 직무를 수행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상황이라고 한다면 소극적인 것들은 아예 출석을 하지 않거나 국회에, 아니면 나와서 뭐 이게 좀 무기명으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투표를 통해서 민의를 반영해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마 민주당에서도 다각적인 접촉들을 할 거고 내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수도권 지역에 있는 의원들이나 아니면 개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의원들 같은 경우는 많은 어떤 대화와 어떤 토론들을 좀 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 그래서 모수가 좀 줄어들 거라고 봐요. 안 나올 사람들이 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전 그렇다면 180, 우리 야당이 다 나온다고 치면은 180 플러스, 전 잘하면은 뭐 한 9, 한 9명, 10명 정도만 이쪽으로 온다고 하더라도 매우 예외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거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기 좀 죄송한데 국민의 마음에 의하면 당연히 통과돼야 되는 겁니다만, 저는 그래서 이번 21대 국회 마지막 이 3일 전이, 이틀 전이죠. 28일이니까 전 그날 좀 예외적인 상황들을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총선에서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그리고 민의가 얼마나 엄중한 것인지, 대통령도 예외가 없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국민의힘의 용기 있는 좀 결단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laughs> 구걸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저는 그런 좀 변화를 보여줘야 우리가 나름대로 22대 국회가 좀 멋있게 시작할 수 있지 않겠어요? 또 22대 국회도 똑같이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진행을 한다면 민생 문제도 되게 다급한 상황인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 싸워야 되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어서 21대 국회에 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은데 내부에 계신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아, 아직까지는 쉽지 않은 것 같다. 아, 국민의힘 내부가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것 같다는 얘기들을 많이 해서 일단 좀 바람만 투사해 봅니다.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다는 생각들도 좀 들긴 합니다만
민주당의 강유정 대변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이번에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는 국민의힘 의원이 있다면 그건 침몰하는 배의 순장조에 불과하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 아, 그렇다 와닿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해병대원 특검법을 거부하자 국민의힘이 재의결에 대비해 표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전현직 원내대표들이 나서 특검법 부결을 외치며 그들만의 단일 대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원들 표까지 틀어막아 거부권 행정독재를 넘어 공공연한 입법권 침해, 표틀막을 감행하는 겁니다. 국민의힘의 양심적인 의원님들께 호소드립니다. 70%가 넘는 국민이 찬성하는 해병대원 특검법을 막는 건 더 큰 저항과 분노만 부를 뿐입니다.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습니다. 헌법 파괴자 대통령을 위해 침몰하는 정권의 순장조가 되지 마십시오.
김유정 대변인에 이어서 강유정 대변인, 유정 대변인들이 참 잘하시네요.
정이 많으셔서 그래요. <laughs>
<laughs> 침몰하는 정권의 순장조, 그 표현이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안철수, 김웅, 유의동 세 사람이 커밍아웃 한 셈이잖아요. 그런데 두 사람은 이제 낙선자들입니다. 그리고 김웅 의원은 이제 본인이 불출마 선언했고요. 그러니까 둘 빼면 안철수 의원 혼자 이제 낙천 낙선자에 포함이 안 되는 건데 낙선자들 모아보면 58명 정도 된다고 하잖아요. 그 김웅, 유의동 두 분 외에 56명의 의원들이 정말 좀 양심적으로 투표해 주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추경호 원내대표가 지금 표 단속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무기명인데.
저는 생각보다 표 단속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의도한 대로 다 결과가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 거고요. 저는 21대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마지막 이제 표결이 될 텐데 본인들이 그 자리에 어떻게 앉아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자리가 아니고요. 각 지역에서 내지는 전국구에서 국민들이 소중한 한 표로 민주주의의 산물로 본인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지위와 그 격식에 맞게 좀 처신을 하기를 저는 당부드리고요. 양심에 호소하고, 참 다행인 것은 무기명 투표라는 게 저는 참 다행이라고 봅니다. 이게 기명으로 하게 되면은 뭐가 좀 이렇게 좀 두렵거나 뭔가 이렇게 위축이 많이 될 텐데 이게 무기명이니까 뭐 아무도 그 표를 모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소신 있게 가서 자신의 생각을 국민만 보고 마지막 한 표는 좀 행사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좀 말씀드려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 일을 있게 만든 그 사건, 바로 채해병 순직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를 맡았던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 이거는 사단장 책임이다. 그렇게 해서 경찰에 이첩했지요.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했어요. 국방장관 결재까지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갑자기 국방장관, 야 그거 다시 회수해. 그런 전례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런데 했어요. 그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대통령의 격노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건지 알면서 그랬겠죠. 기자가 질문했어요. 격노했다고 하던데. 그랬더니 뭐라고 답했습니까? 아, 왜 그렇게 위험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했냐고 내가 화를 냈다. 그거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김유정 의원님, 저는 그 기자회견 앞으로 또 하게 되면 기자들한테 그렇게 당부하고 싶어요.
네.
근사하게 질문하지 마라. 그냥 한 문장만 질문해라.
그러니까요. 단도직입적으로 한 문장만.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말 못하게. 그때 이종섭 장관한테 전화했습니까? 이렇게만 그냥 물어보면 좋겠어요.
그렇죠. 전화, 예.
그래야 뭐 다른 말을 못하지. 뭐 그렇게 멋있게 질문하려고 그러니까 빠져나갈 구멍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누누이 기자회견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모든 질문을 다 받겠다고 해놓고 그날 기자회견 하는 꼴 좀 보십시오. 황당하잖아요. 제 질문도 못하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해야지 뭔가 하나라도 진실이 밝혀질 혹은 진실에 근접할 수 있었을 텐데 못했는데 통화했습니까? 디올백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언제 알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김건희 여사는 어쩌고 있습니까? 뭐 이런 거를 그렇게 좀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냥 딱 하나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그 가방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이렇게만 물어보면 되지.
네, 어디 있는지 좀 답변해보라고 그런 식으로 물어보면 그걸 또 어떻게 빠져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속이라도 일단 시원하잖아요. 정곡을 찌르는 질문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애둘러서 질문한 것도 조금 기자들의 어떤 질문 내용에 대해서 좀 서운한 것도 있었고 좀 실망도 했는데 답변은 정말 두루뭉술하고 다 회피해 갔었잖아요. 외교 문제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맥을 끊는 그런 질문들도 화가 났고 답변도 제대로 답변한 게 하나도 없는 그런 기자회견이라도 저는 그래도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기자들이 그러면은 조금 연습해서 정곡을 찌르는 질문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죽하면 외신 기자가 혀를 찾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기자회견 처음 봤을 거예요. 어제 박정훈 대령이 이렇게 공수처에 출석을 했는데 예상했던 대질신문은 없었습니다. 김규한 사령관이 거부했다고 하죠. 뭐 거부했겠죠. 뭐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제 그 박정훈 대령의 김정민 변호사 말 중에 저는 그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 진실을 밝혀라. 그러면 마음이 편해진다. 정말 그럴 거예요. 진실을 밝히면 되는 거거든요. 그 말부터 들어볼까요?
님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사실 오전에 드렸어야 될 말씀인데, 진실을 구하시면 편안해집니다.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구하시고 이제라도 좀 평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조사 들어가는 모습, 나오는 모습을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애잔하지 않습니까? 너무 지쳐 보이고 괴로워 보이고 이런 모습들이 사실 현재 해병대의 모습 같아요. 뭐냐면 이 사건에서 아무 잘못이 없는 해병대인데 다만 권력자의 그 무분별한 그 칼춤 때문에 지금 해병대가 다치고 있거든요. 그 일만큼은 오늘로 좀 종결이 됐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요. 참 김계환 사령관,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 했는데 김계환 사령관도 그렇고 임성근 사단장도 그렇고 본인이 정말 지금 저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인규 대표.
근데 일단은 김계환 사령관 입장에서는 많이 좀 괴롭겠죠. 그리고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을 텐데 어제 그 공수처 수사에서는 대질을 김계환 사령관이 거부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대질이라는 것은 임의조사기 때문에 뭐 본인이 거부할 수 있고요. 뭐 수사 과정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묵비권이라고 하죠. 이걸 통해서도 본인의 방어권을 행사할 수는 있는데 그 묵비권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과거에 뭐 강압수사 있고 뭐 고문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그 진술을 거부함으로써 본인을 방어한다라고 이제 규정을 해준 건데 지금은 뭐 강압수사하고 뭐 이런 거 잘 없거든요. 그냥 김계환 사령관 입장에서도 있는 그대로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서로 진실을 대조해보면 다 기억의 조각이 맞춰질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박정훈 대령 입장에서는 일관되게 수사외압을 폭로하고 진술하고 있는 반면에 김계환 사령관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는 모습은 진실 앞에 접근하고자 하는 노력을 좀 방해하고자 하는 노력이거나 아니면은 좀 국민 앞에 면목이 없어서 말을 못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그러시다면은 지금이라도 뭐 진실을 과장할 필요도 없고 조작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를 수사기관 내지는 국민들 앞에 알려서 저는 진실을 규명하는데 조금이라도 접근하는 것이 본인의 부하였던 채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마지막 도리가 되지 않을까, 사령관으로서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해병대원들의 자긍심을 완전히 짓밟고 무너뜨리는 그런 사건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김계환 사령관도 본인도 얼마나 괴롭겠어요. 뭐 괴로움을 토로하기도 했었죠. 좀 내려놓으면 편해지거든요. 그리고 진실은 밝혀야지 자식들 보기 부끄럽지 않을까요?
그럼요.
예.
그래서 뭐 어쨌든 핵심적으로는 아마 시간이 지나면 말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김계환 그 해병대 사령관이 지금까지 했던 행위 자체가 너무 많이 드러나 있는 상황이 있고요. 본인도 어떤 일을 벌였냐면 임사단장에 대해서 과실치사 혐의가 있다라고 보고를 했었고 후임까지 본인이 얘기했다고 하면 그 내용들을 다 알고 있었고 사단장도 맨 처음에는 내가 책임지겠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 얘기를 다 듣고 나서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해군 참모총장을 통해서 이종섭 그 당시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를 했고 그 보고가 진행이 돼서 다 넘어간 이첩된 내용들을 갑자기 대통령실에서 외교안보 관련된 수석보좌관 회의가 열리면서 바뀐 정황이 있었고 그 바뀐 정황에 대해서 박정훈 전 수사단장에게 해병대 사령관이 얘기한 내용 자체가 다 있는데 이 내용을 갖다가 박정훈 수사단장이 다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하기엔 도대체 불가능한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공수처에서 다 조합을 해서 하나하나 해병대 사령관에게 질문을 하면 결론적으로 본인 다 실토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 거예요. 시간을 끄면 끌수록 무엇을 감추려고 하는가라는 부분들이 더 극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저 변호인단이 얘기했던 것처럼 빠른 시일 내에 이 문제를 제기해서 소위 채수근 해병의 어떤 사건에 대한 실체, 외압 실체를 밝히는 것 자체가 해병대의 명예를 살리고 그다음에 우리 국군의 명예를 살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좀 그런 길을 가도록 본인이 하나의 좀 획기적인 좀 어떤 방향 전환을 위한 진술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여기 하나만 더 보강하면요. 지금 유재은 관리관 같은 경우는 공수처에서 좀 진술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권력형 외압이 많았기 때문에 밑선에서 실무자들은 본인이 살기 위해서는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수사망이 좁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이라도 이 특검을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마 대한민국이 문 닫기 전에는 이거 못 막을 거기 때문에 전 김계환 사령관께서 어차피 수사망이 계속 좁혀져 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좀 명예롭게 좀 진실을 이야기하시면은 오히려 본인의 명예도 지키고 나라도 살리는 유일한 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국민이 지금 분노하는가 하면은 기본적으로 상식이 무너진 거죠. 한번 보십시오. 젊은 해병이 지금 이제 우리가 채수근 상병 하는데 일병입니다. 일병은 아시다시피 입대해서 처음 이병 달고 훈련 끝나고 얼마 있으면 바로 일병 돼요. 완전히 이제 그야말로 신참이죠. 이제 순직해서 추서가 돼서 상병이 됐는데 그 젊은 해병이 그런 일을 당했으면 그 사단장 책임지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건 상식이에요.
사단장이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옛날에 그 사단 휘하에서 뭐 철책 넘어가고 그러면 다 엎었고 그랬어요. 그게 책임지는 자리에 있는 사람의 숙명입니다. 그렇게 해서 책임지는 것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누가 사단장 하겠어라는 말이 왜 나왔겠습니까? 저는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태원 참사, 그게 떠오릅니다. 이태원 참사 때 아무도 책임지게 하지 않으려고 근대의 어떤 이따위 얘기를 했지요. 따박따박 책임 있는 사람한테 물어야지 그게 근대적이지 뭐. 그런 정근대적인 발언을 한 거예요. 그때 그 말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어져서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하나 들고, 그러니까 상식이 없는 거죠. 둘째로는 나 모든 걸 다 내가 할 수 있어, 이런 착각, 법 위에 있어, 이런 오만, 이런 것들이 결국은 가져온 일인데 이제 와서 그거를 수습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가 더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 아닙니까? 김계환 사령관도 전화 받았을 거 아닙니까? 본인이 박정훈 대령한테 이야기했다는 것 아닙니까? 군 관련해서 이렇게 화를 낸 적이 없었다라고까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김정민 변호사가 다시 한번 충고합니다. 진실을 밝히라고. 들어보시죠.
오늘 혹시 대질신문 거부하신 이유가 뭔가요?
오히려 대질을 하는 게 해병대에 이롭다고 생각은 안 하셨습니까?
피의자 신분을 망각하고 좀 불필요한 그런 건 본인이 걱정할 일이 아니고요. 사령관으로서는 진실을 말하는 게 가장 군 조직을 보호하고 해병대의 명예를 지키는 것이지.
그렇죠, 김정호 원장님. 그래야 명예를 지키죠. 본인이 그 옷을 입고 있을 때는 정말 해병대원으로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짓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권력을 위해서. 그 군인이 왜 존재합니까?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국방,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그 군인, 거기서 가장 최첨단에 있는 해병대의 사령관이 거짓말을 한다면 일단 국방이 무너지는 것이고, 그 거짓말의 원인이 어디냐? 대통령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아끼고 지켜야 될 자기 사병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하고 또 같이 일을 했던 박정훈 전 수사단장을 벼랑 끝으로 몰아내는 행위를 한다는 건 저희 이게 해병대 사령관을 떠나서 인간이라면 해야 될 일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게 무슨 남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 본인이 대화 과정에서 얘기한 것들이 다 들어간 거 아니죠. 자기 얘기에 대해서 확인해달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 확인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박정훈 전 수사단장 눈을 쳐다볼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뭐 지휘관이 뭐 상하간에 얘기하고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한 행위와 발언과 지시 있기 때문에 소위 박정훈 전 수사단장 앞에서 또다시 거짓말을 할 수 없었던 것 아니냐 생각이 들어서 대질이 아닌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수사 과정에서 이 내용들을 다 공수처에다가 공개를 하는 것이 저는 궁극적으로 대통령을 위해서도 좋은 거다. 저게. 거짓말하는 대통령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런 게 탄핵 사유가 아니라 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죠. 그러면 그럴 바에야 사실을 밝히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하고 군인 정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김계환 사령관이 한평생을 군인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명예에 살고 명예에 죽는 이제 그런 입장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도 좀 명예롭게 은퇴하는 길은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공직자거든요. 그럼 공직자면은 국민의 세금으로 그동안 한평생 소위 말해 이제 밥벌이를 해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중요한 상황에서 전 국민이 지금 1년째 거의 묻고 있거든요. 근데 그 진실을 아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아주 중요한 핵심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김계환 사령관이 국가와 군의 마지막 봉사하는 길은 저는 진실만을 있는 그대로 밝히기만 하는 것으로도 본인의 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조금 어려우시겠지만은 좀 용기를 내기를 전 진심으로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해피라이프님, 군대도 안 가, 자식도 없어. 그러니 그 마음을 알겠나. 이런 생각하시는 국민들이 많을 겁니다.
특검을 거부한 자가 범인이다라고 대통령은 얘기했었는데 대질신문을 거부한 자가 공범되는 거죠. 명예를 좀 지키기 위해서 마지막 노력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국회는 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진실을 밝히는데 당당하지 않으면 국민들은 영원히 역사에서도 벌을 할 것입니다. 역사의 망루에서 국민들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